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매일 성경 순서를 따라서 하박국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인데 1절부터 4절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지자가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아멘. 하박국에는 저희들이 잘 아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령 3장 마지막 절에 보면 무화과 나무가 없고 포도나무도 없고 아무런 열매가 없다 하더라도, 심지어 외양간에 소가 없다 하더라도 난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고 구원의 하나님 인하여 찬양할 것이다. 저희들이 찬양으로도 많이 부르는 말씀입니다. 또는 이 3장에 보시면 오직 하나님 이 수년 내에 부흥을 일으켜 주십시오. 저희들 부흥이라는 찬양을 종종 부를 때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가장 많이 아는 말씀, 또 어떤 면에서는 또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가 2장에 나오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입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때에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이 말씀을 하박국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기록을 한 겁니다. 오늘 말씀은 오직 의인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박국은 먼저 당시 유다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는가, 여기에 이야기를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주께 부르짖어도 주께서 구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어로 보면 주님, 내가 주님을 향하여 외칩니다. 내가 주님을 향하여 크라이 아웃, 소리를 냅니다. 강포, 강포라는 단어에 사실은 하박국에 말하는 강조점이 있습니다. 하박국 전체를 통틀어서 강포라는 이 단어가 총 6번 사용될 정도로 당시 유다 나라를 특징 짓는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강포입니다. 이 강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마스라는 말인데 violence, 그러니까 폭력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유다 나라를 특징 짓는 것이 폭력이었습니다. 힘이 있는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재산을 가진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시대, 자기가 뜻한 바, 자기 마음에 품은 바대로 마음껏 행하던 시대가 다름 아닌 하박국이 살아가던 시대. 하나님, 내가 주님을 향하여 외칩니다. 강포, 폭력, violence. 이것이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왔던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유다라는 나라가 이렇게 폭력이 가득한 또는 강포가 가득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그것이 4절 말씀에 있습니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라. 여기 율법이 해이해지다라는 이 말이 히브리어에서 보면 차갑게 되다, 효력이 없어지다, 또는 감각이 사라지다, 이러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또는 기록되어져 있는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가르치고 선포하고 있음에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감각이 점점점 사라져가는, grow numb이라고 표현하는데 점점점 사라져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심지어 듣기 지쳐하는, tired 또는 weary라고 표현하는데 그러한 모습들이 다름 아닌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들의 심령이 뜨거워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들 마음 가운데 감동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들의 심령 가운데에 아무런 응답이 없는 그것이 다름 아닌 유다로 하여금 폭력이 가득한, 죄악이 가득한 세대로 만들어 버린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사실 폭력, 강포라는 이 말이 창세기 6장에서 사용되어지는데 노아 홍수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던 이유가 다름 아닌 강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들어도 감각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느낌이 없을 때에 그들 가운데 강포가 가득했고, 강포가 가득한 그 나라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홍수로 또는 이후에 바벨론을 틀어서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는 그것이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감각이 없어진다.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지금 석 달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언제 저희들이 다시 모일 수 있을지 정확한 일정을 잡기가 어려울 정도로 여전히 혼란 가운데에 놓여져 있습니다. 저희들 코로나 바이러스가 처음 일어났을 때에, 처음 온라인 예배를 드렸을 때에 참 많이 울었었습니다. 우리가 마음만 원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교회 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우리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었구나. 함께 모여서 성도 안에 있는 교제가 얼마나 소중한가. 참 많이 마음도 아파하고 많이 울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 석 달 정도 저희들이 지나가면서 저부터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때 그 마음이 사라져가고 말 그대로 grow numb, 감각이 없어져가는 그런 모습, 저 자신을 발견을 합니다. 우리의 모습들이 이런 것 같습니다. 이 시간들이 더욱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자칫 잘못하면 무뎌질 수가 있고, 자칫 잘못하면 감각 자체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향한 갈망, 찬양을 향한 열정, 기도를 향한 뜨거움들이 우리 가운데에 무감각해지고 있진 않은가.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한번 다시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주일날 저희들이 처음 찬양 드렸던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 가운데에 한 가사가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주님 손 놓고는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주님 손을 놓으면 하루도 살 수 없었기 때문에 날마다 주님 손을 붙잡고 날마다 하늘을 바라보며 날마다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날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곳, 그 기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곳이 광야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기적이 계속되다 보면, 기적이 일상화가 되다 보면 기적에 대한 감사가 사라지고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그것이 민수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영혼을 한번 다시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열정, 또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갈급함, 또는 하나님께 함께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한 우리의 심령이 과연 동일한가, 또는 우리가 광야의 시간이 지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데 주님 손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라고 했던 그 고백이 지금 여전히 우리 가운데에 놓여져 있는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기적이 매일 되다 보니 어느 순간에 그 기적을 기적으로 보지 못하고 우리 심령 가운데에 감사를 잃어버리지는 않았는가? 한번 오늘 이 시간 아침에 우리의 심령, 우리의 영혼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우리의 감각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예배를 향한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다시 살아나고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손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라는 이 간절함으로 오늘 하루 기적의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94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우리의 영적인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감각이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베풀어 주시는 기적에 대한 그 감사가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혼의 영적인 감각, 말씀에 대한 감각, 기도에 대한 감각, 은혜에 대한 감각을 다시 한번 회복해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한날도 이주학 집사님, 김순복 권사님, 장명수 권사님, 그 외에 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님들, 또 연로한 성도님들, 하나님 주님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주님, 그 기적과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물질적인 어려움을 겪는 성도님들, 가정에 어려움이 있는 성도님들의 가운데에도 동일한 역사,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영광의 하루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한날 하나님께서 오늘 필요한 새로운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